승정원 일기는 조선 왕조실록보다 당시 상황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숙종 이십이 년 음력 구월 이십오일 제목은 비변사에서 안용복 등을 신문하여 아뢰다 입니다. 전체 내용은 안용복이 비변사에 끌려와 신문을 받는 과정이 자세히 나오는데, 신문장에서 안용복이 기죽지 않고 당당한 진술, 함께 갔던 승려 뇌헌도 함께 혹독한 신문을 받고, 승정원 일기의 백미인 죽일 것인가 살릴 것인가에 대한 조정의 치열한 논쟁, 숙종의 최종 판결, 유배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 승정원 일기 속 안용복은 법을 어긴 죄인의 신분으로 신문을 받았지만 그 내용은 나라의 땅을 지킨 영웅의 무용담으로 채워져 있으며, 조정 대신들조차 나라가 못한 일을 일개 백성이 해냈다며 감탄과 탄식을 동시에 내뱉었던 기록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 안용복의 진술은 훗날 조선이 일본의 울릉도와 독도의 영유권을 강력하게 주장하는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다.